여러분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두근거렸지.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검은 절벽 끝 더 이상 발 디딜 곳 하나 없었지. 자꾸 목이 메여 간절히 내 이름을 되뇌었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, 그게 나의 구원이었어. 빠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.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맘속으로 다 같이 어떻게. 감사합니다. 내가 미웠지. 난 결국 이것밖에 안 돼 보였고 오랜 꿈들이 공허한 어린 날의 착각 같았지. 울먹임을 주고 난 몰래 내 이름을 속삭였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, 그게 나의 희망이었어. 빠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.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맘속으로 다 같이 한 번 더. 감사합니다. 허약한 내 영혼의 힘을 날개를 할 수 있다면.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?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재밌게 즐기고 계세요? 정말 재밌으세요? 재밌으실 만큼 소리 질러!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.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마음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. 안녕하세요. 인사를 다시 드리겠습니다. 저는 노래하는 가수 HYNN 박혜원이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여러분 안 추우세요? 저는 오늘 추울 줄 알고 좀 많이 껴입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격하게 반겨주시니까 되게 지금 덥거든요. 그래서 제가 외투를 좀 벗고 시작해도 될까요? 감사합니다. 뭐라고요? 아니, 훨씬 더 예쁘고 훨씬 더 멋진데 너무 감사합니다. 그래도 이런 칭찬은 계속 크게 해주실 거죠? <laughs> 너무 기분이 좋으니까요. 오프닝 곡으로 하늘을 달리다 들려드렸는데 어떠셨어요? 아니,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넘기지도 않았는데 노래를 엄청 잘 따라 불러주시더라고요. 노래 괜찮았어요? 그러면 다음으로 제가 불러드릴 노래도 제가 여러분들의 이 좀 목소리를 부탁드려도 될까요? 여러분들이 조금 모르는 노래일 수도 있어요. 제목은 너에게로라는 노래인데요. 제가 마이크를 넘길 때마다 여러분이 너에게로 이 네 글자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. 준비되셨어요? 자, 넘길게요. 너무 좋아요. 너무 좋고요. 본 노래 시작하면은 이 목소리보다 템포와 이 텐션과 조금 더 올려주시면 됩니다. 준비되셨죠? 너에게로 들려드릴게요.
푸른 빛이 맴도는 빗방울 뒤로 쏟아질 듯 번지는 긴 밤 그림자, 고요히 잠든 작은 별들도 하나둘 깨어 아득한 내일의 소원을 빌어 새하얗게 물든 빛으로 아스라이 스며든 기적, 언젠가는 바래질 소원이라도 손을 뻗고 싶어 닿기를 바래. 너에게로 까만 밤 모두가 잠이 든 사이 너에게로 눈부신 내 꿈을 주고만 싶어. 너에게로 새벽을 날아서 갈 수 있다면 너에게로 달려갈 거야. 원광대 소리 질러! 찬란하게 일러는 달빛 조각들, 내 귓가에 울리는 간절한 목소리, 어디선가 들린 것 같아. 위험하게 차오른 기적, 바람처럼 스쳐간 순간이라도 손잡고 싶어 닿기를 바래. 너에게로 까만 밤 모두가 잠이 든 사이 너에게로 눈부신 내 꿈을 주고만 싶어. 너에게로 새벽을 날아서 갈 수 있다면 너에게로 달려갈 거야. 먼 길을 돌아 긴 헤매인 듯해 멈춰버린 시간을 돌려 선명한 숨을 내쉴 거야. 끝내 우리 서로 만나. 까만 밤 모두가 잠이 든 사이 너에게로 눈부신 내 꿈을 주고만 싶어. 너에게로 이 밤이 닿으면 나를 불러줘. 유일한 내 소원이니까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이 노래 처음 들으시죠?
아니, 이 노래 들어본 적 있으세요? 어? 진짜로요? 나 이 노래 안다 하시는 분들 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 진짜로요? 정말로요? 진짜 너무 감동받았어요. 그래서 어쩐지 아까 노래 소개할 때 안다고 고개를 끄덕이시는 분들도 저는 제가 착각한 줄 알았거든요. 제가 오늘 온다고 미리 좀 들으셨나요? <gasps> 와, 진짜 센스 뭐야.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저 내년에도 여기 또 와서 노래하고 싶어요. 와, 저 이런 분들 처음 봤어요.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감동이에요. 감사합니다. 와, 너에게로 잊지 않으실 거죠? 비록 이제 남은 계절이, 올해 남은 계절이 추운 계절밖에 없기는 하지만 우리 내년에 또 여름이 다가오잖아요. 그때 한 번씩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노래도 이 너에게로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조제라는 노래인데요. 제가 직접 가사에 참여한 발라드예요. 그래서 조금 무드가 낭낭한 노래인데 분위기가 살짝 가라앉을 수도 있지만 발라드 한 곡 불러봐도 될까요? 감사합니다. 다음 곡 조제 들려드릴게요. 안녕 그대 미안해 말아요. 그대를 만나 정말 행복했어요. 걱정 말아요. 그대가 보여준 눈부신 세상은 내 맘속에 전부 그대로인걸요. 오랜만이죠. 밤새 두드리는 소나기 소리에 그대가 떠올라 혼잣말을 하죠. 잘 지내나요? 어떤가요? 그대와 갔던 가까운 바다에 혼자 갔죠. 눈부신 파도 빛나는 그늘을 담아왔죠. 안녕 그대 미안해 말아요. 그대를 만나 정말 행복했어요. 걱정 말아요. 그대가 보여준 눈부신 세상은 내 맘속에 전부 그대로인걸요. 서로를 닮았던 우리 이제는 다른 세상을 살아가죠. 사랑했어요. 후회 없을 만큼 그댄 내 모든 시간 내 전부였죠. 사랑했었던 찬란한 순간은 그대가 건네준 선물이죠. 그걸로 난 충분하죠. 안녕 그대. 감사합니다. 너무 떨리네요. 이렇게 날씨도 너무 좋고 이렇게 반응도 너무 좋은 여러분들 앞에서 늘 발라드를 부른다는 것은 약간 좀 한편으로는 죄송스럽기도 하거든요. 분위기를 살짝 가라앉힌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좀 하는데, 제가 분위기를 조금 깬 걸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께 혹시 오늘 들었던 노래 중에 내가 듣고 싶었던 노래는 없다, 나 이 노래는 꼭 듣고 싶다 하는 노래가 있을까요? 계속 계속 불러주세요. 제가 듣고 있어요. 아무렇지않게안녕 누구세요? 이 노래를 아세요? 제가 무반주로 짧게 불러드려도 될까요? 빨리 영상 켜세요. 준비되셨어요? 시린 마음 틈으로 손을 내밀어준 너, 좋은 기억들만 다 맘에 새겨둘 거야. 한 걸음 또 한 걸음 멀어지는 뒷모습 정말로 안녕.
감사합니다. 다들 시든꽃에 물을 주듯을 얘기하시는데 그 정말 시든꽃 사이에 아무렇지 않게 안녕이라는 목소리가 딱 한 목소리로 들리는 거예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께서 외쳐주셨던 시든꽃에 물을 주듯 아무래도 불러야겠죠. 또 이렇게 많이 궁금해하시고 많이 기다리셨잖아요. 근데 이 노래가 끝나면 제가 내려가야 된다는 사실. 아쉬우신 분들 소리 질러! <laughs> 감사합니다. 마지막 곡인 만큼 여러분들께 좀 멋진 시든꽃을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부를 테니까 여러분도 많이 따라 불러주세요. 시든꽃 들려드릴게요. 아무 말도 아무것도 여전히 넌 여기 없고 널 보내고 널 보내도 난 외롭고 꽃이 피고 진 그 자리 끝을 몰랐었던 맘이 깨질 것만 같던 그때 우리 시든 꽃에 물을 주듯 싫은 표정조차 없는 결국엔 부서진 여기 우리 다 잊었니? 말없이 다 잊었니? 사랑한단 말로 날 가둬둔 채로 넌 잊었니? 난 잊지 못하나 봐. 바보처럼 기다려 난 오늘도. 어쩌다 이렇게 됐지. 너무 예뻤잖아 둘이. 매일 설레었지 그때 우리 시든 꽃에 물을 주듯 싫은 표정조차 없는 결국엔 부서진 여기 우리 다 잊었니? 말없이 다 잊었니? 사랑한단 말로 날 가둬둔 채로 넌 잊었니? 난 잊지 못하나 봐. 바보처럼 기다린 바보처럼 빈자리 붙잡는 나. 차라리 다 끝났다고 말해줘. 이기적인 거짓말에 돌아와 바보처럼 미련한 내가 미워. 아무 말도 아무것도 여전히 넌 여기 없고 널 원하고 널 원해도 난 지쳐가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노래하는 가수 박혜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역시 여러분 뭐라고요? 다시 한번 뭐라고요? 저는 불러주실 줄 알았어요. <laughs> 왜냐면 아직 한 곡이 남아있거든요. 이렇게 반응이 좋은 원광대학교 학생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좋은 시간을 보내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. 여러분들 즐거우셨어요? 다행입니다. 오늘 저 잊지 않으실 거죠? 올해가 벌써 다 갔어요. 그래서 이제 내년에 또다시 새로운 한 해를 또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 조금 제가 이제 연말이 되니까 약간 싱숭생숭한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. 여러분도 마찬가지이실 것 같은데 여러분 이 노래 듣고 힘내시라고, 그리고 또 이루고자 하는 목표들, 꿈들, 모든 소망들 다 이루시라고 마지막 곡 오늘도 응원할게 준비했습니다. 이 노래도 아세요? <laughs> 아주 아주 힘찬 노래니까요. 정말 소리 많이 질러주시고 마지막 곡까지 함께 즐겨주시다가 또 남은 멋진 공연 남아있거든요. 오늘 하루 정말 묵혀놨던 스트레스 다 날려버리시는 그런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초대해주셔서 늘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 건강하게 즐겁게 안전하게 좋은 추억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손 흔들어 주세요. 1, 2, 3, 소리 질러! 감사합니다. 안녕 난 미래의 너야. 막막해하는 오늘의 내게 위로를 줘. 천천히 숨을 들이마셔 기도해 빌어 미안해 잠든 빛을 깨워가.
기대해, 새로운 날이 펼쳐질 거야. 살아가 담담히 네 뜻대로 응원할게. 먼 미래에서 오늘의 널 꿈꿔온 그곳에 닿을 때까지 모든 날이 맑을 수 있겠지만 널 믿고 외쳐나가자 그 노래로. 한 번 더 소리 질러. 유난히 거칠 땐 두 주먹 꼭 쥐고 네가 원했던 방향을 지켜. 힘을 내, 새로운 날이 너를 기다려. 꿈을 꿔 누구도 막지 못하게 응원할게. 먼 미래에서 오늘의 널 꿈꿔온 그곳에 닿을 때까지 모든 날이 맑을 수 있겠지만 널 믿고 외쳐나가죠. 긴 호흡으로 주문을 외워 앞길에 환한 빛이 가득하길. 지켜볼게 또 다른 너의 시선으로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진심까지 기억해줘. 어떤 시간이 와도 넌 모두 이겨내고 밝은 빛을 찾게 될 거야. 모든 날이 맑을 수 있겠지만 널 믿고 외쳐나가줘. 그 노래로. 뚜뚜루뚜뚜뚜루뚜 그 노래로. 뚜뚜루뚜뚜뚜루뚜 그 노래로. 감사합니다. 여러분 건강하세요.
네, 박혜원님이었습니다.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